안녕하십니까, 단레저입니다. 아, 저희가 이번에 출시할 제품은 어, 보조의자 겸 태클박스입니다. 음, 낚시할 때 미끼 갈 때 앞으로 앉아서 이런 식으로 앉아서 보조의자도 쓸 수 있고, 어, 또 발받침도 사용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자, 발받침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태클 박스도 사용 가능합니다. 끝까지 제껴서 이렇게 올려서 태클 박스로 어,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음, 이런 식으로 잠그는 겁니다. 어, 보통 저희가 낚시를 다닐 때 태클 박스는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태클 박스 가지고 다니고 보조의자 또 따로 가지고 다니고 하니까 짐이 너무 많은 겁니다. 발받침까지 보조의자 같이 쓰는 거지만은 음, 가지고 다니면 짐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아, 저희가 낚시를 하면서 어, 생각을 어, 태클 박스하고 같이 보조의자 겸 가지고 다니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서 한 이 년 전부터 제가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주위 사람들 반응이 좋아서 어, 이번에 작년에 만들었는데 이번에 출시하게 됐습니다. 자, 이 쿠션은 어, 인조가죽, 퀄팅 모양 인조가죽으로 했고요. 어, 저기 보시면은 이 단레져 자수, 자, 자수로 단레저라고 로고 들어가 있고 라벨 단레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쿠션도 상당히 쿠, 쿠션감이 좋습니다. 아, 오래 장시간 앉아 있어도 숨이 잘 죽지 않, 않습니다. 어, 두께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두께도. 그리고 자, 태클 박스도 딱 열고 제끼면 바로 내가 원하, 필요한 태클 박스 저기 가지고 다니는 거, 태클 박스 안에 넣고 다니는 건 다 넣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뭐 케미 같은 거, 바늘 이런 식으로 해서 미끼통, 그리고 지렁이통도 넣고 다니셔도 되고요. 이 떡밥, 글루텐, 이렇게 글루텐 이런 식으로 아, 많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태클 박스를 가지고 다니지 않으셔도 어, 발받침과 같이 사용할 수 있다. 현장에서 나와서 낚시를 하실 때 가지고 앞에다 두시고 어, 바로 꺼내서 미끼 떡밥을 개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미, 케미 바로 꺼내고 케미 배터리도 여기다 같이 놓고 다니면서, 음, 그리고 겨울에 코베아 난로, 빨갱이 난로를 이 안에 넣고 다니면 좋습니다. 아, 코베아 난로, 빨갱이 난로가 들어가고 가스가 다섯 개 이상 들어갑니다. 어, 그렇게 들고 다니시고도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자, 손잡이는 쿠션을 끝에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손잡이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 무게도 가벼운 편이고 이렇게 넣고 다니시면 됩니다. 아, 굳이 태클 박스 안 가지고 다니셔도 됩니다. 이거 하나면 발받침까지 다 모두가 해결되니까, 어, 손잡이 피실 때도 똑같이 내려서 피시면 되고요. 이제 보통 좌대 뒤에 전층 낚시 하시는 분들 뒤에 텐트 피시고 앞에 보조 의자를 항상 놓으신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어, 태클 박스 안 가지고 다니셔도 되고 가방에 하나 주는 겁니다. 상당히 좋고 그대로 이런 식으로 앉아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어, 미끼도 갈으셔도 되고 낚시도 또 미끼도 갈고 미끼 갈 때 앉아서 있으면 상당히 편합니다. 어, 쿠션, 쿠션이 좋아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어, 엉덩이가 아프고 그런 건 없습니다. 편합니다, 상당히. 그리고 넓이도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 굳이 짐을 많이 늘릴 필요가 없습니다. 전에는 저도 태클 박스 따로 가지고 다니고 발받침 가지고 너무 짐이 많다 보니까 설치할 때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철수할 때도 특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는 게 일석이조 해결됩니다. 그리고 먹을 거도 이 안에다 같이 넣고 다니시면 됩니다. 뭐 커피나 뭐 포트 같은 거 다 넣고 다니셔도 되고요. 어, 굳이 발받침 안 하셔도 이걸로 발받침 하시고 주무셔도 될 것 같고요. 상당히 편합니다. 아, 보조의자 대신 저희 단레져 태클박스 보조의자 어, 상당히 편합니다. 예, 강력 추천입니다. 아, 쿠션도 일찍이라 내 마음대로 뛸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낚시 다니실 때 그대로 떡밥까지 아예 넣고 다니면서 그냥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따로 태클 박스 사용할 필요 없고요. 이렇게 저희가 이번에 새로 출시하게 됐습니다. 이제 상세 페이지는 저희 쇼핑몰 가서 보시면 되고요. 별다른 건 없고요. 어, 이제 제 아이디어가 보조의자 필요 없이 이제 안에 떡밥도 넣고 당연히 뭐 아무거나 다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까 아, 굳이 짐이 줄어든다. 그리고 보조 의자를 사용하는 것보다 좌대 낚시에서는 태클 박스로 사용하시는 게 안정감이 있고 훨씬 편합니다. 쿠션도 상당히 고급지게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자, 안에 내부를 제끼실 때 끝까지 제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속 안에 골격 구조가 있어서 올라가서 캐스팅 해도 끄떡 없습니다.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폴팅 매트에 단레져 자수 로고 들어가 있고 밑에 트윈스 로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레져 플러스 등에다 각인을 했습니다. 단레져 로고 들어가 있고. 요즘 하도 장비가 많, 많으니까 물건이 너무 많습니다. 가지고 다닐 게. 어, 짬낚 하실 때도 굳이 짬낚 의자 안 가지고 다니시고 이거 하나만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하나만 가지고 다니셔도 안에 똑바로 미끼 넣고 의자만 딱 가지고 다니시면, 의자 안, 안 가지고 다니고 잠깐 낚시할 거면 의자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가지고 다니셔도 낚싯대하고 받침틀만 가지고 다니면 충분히 짬낚도 가능하고요. 어, 여러모로 쓰기 편합니다. 절대 약해 보이지도 않고요. 어, 상당히 튼튼합니다. 저 위에서 굴 이렇게 굴러도 견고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우선 장점이 짐이 하나가 준다. 그 장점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바로 미, 바로 미끼를 꺼내고 케미를 빼서 낚시를 바로 할 수 있다. 아, 자, 그 장점입니다. 그리고 발, 구리 발받침을 안 갖고, 안 가지고 다녀도 아, 발을 올려놓으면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다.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제품입니다. 모양은 이렇습니다. 들고 다니실 때는 손잡이 측면, 자, 반대쪽 측면, 정면입니다. 뒤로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